오늘 영상에서는 공개되자마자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실제 차량을 본 것처럼 아주 자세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랜저의 이미지를 완전히 깨버렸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변화가 큰 모델이고, 특히 이제 수입 SUV 필요 없다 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처음 외관을 마주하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총집합된 느낌으로 넓고 당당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얇게 이어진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굉장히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릴 패턴은 고급 세단에서 보던 정교함을 에스유브이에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이고, 헤드램프는 밤에 보면 한눈에 아, 이건 그랜저다 라고 알아볼 수 있을 만큼 강렬한 시그니처를 보여줍니다. 차체 비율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SUV 특유의 높이감은 유지하면서도 너무 투박하지 않고 측면 라인은 매끈하게 뻗어 있어 럭셔리 크로스오버 같은 인상을 줍니다. 휠 디자인 역시 고급감을 강조한 대구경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정차해 있을 때조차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후면부로 가보면 전면만큼이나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집니다. 좌우로 길게 이어진 테일램프는 요즘 현대차의 트렌드를 잘 보여주는데 단순히 멋을 위한 요소가 아니라 차체를 더 넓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리어 범퍼 디자인도 과하지 않으면서도 듬직한 SUV 이미지를 잘 살렸고 전체적으로 수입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오히려 디자인 취향에 따라서는 독일 브랜드 에스유브이보다 더 세련됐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와 보면 진짜 놀라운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문을 열고 탑승하는 순간 느껴지는 소재감부터가 확실히 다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곳곳에 적용된 고급 가죽과 우드, 메탈 장식이 조화를 이루면서 아, 이건 플래그십이다 라는 느낌을 바로 전달해줍니다. 기존 그랜저 세단에서도 실내 완성도가 높았는데 에스유브이로 오면서 공간감까지 더해지니 체감 고급감은 한 단계 이상 올라간 느낌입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하나로 이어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화면 해상도와 반응 속도 모두 상당히 뛰어납니다. 주행 중 필요한 정보는 한눈에 들어오고 인포테인먼트 조작도 직관적이라 처음 타는 사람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시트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물론이고 이 열까지도 충분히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시트 쿠션은 너무 푹신하지도 너무 단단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수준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해줍니다.
전동 시트, 통풍 및 열선 기능은 기본이고 상위 트림에서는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열 legroom과 헤드룸도 상당히 여유롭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이동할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실제로 앉아보면 중형 에스유브이를 넘어 준대형 에스유브이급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넉넉해서 캠핑 장비나 여행용 캐리어를 싣기에도 충분합니다. 주행 성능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럭셔리 에스유브이는 단순히 크고 고급스러운 차가 아니라 실제로 운전했을 때의 만족감도 상당히 높은 모델입니다. 파워트레인은 최신 가솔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주력으로 예상되며 출력과 연비 모두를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반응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필요한 순간에는 힘있게 치고 나가주는 느낌이 인상적입니다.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차체 흔들림이 잘 억제되어 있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에 초점을 맞추면서도 코너에서의 불안함을 최소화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정숙성 역시 이 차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노면 소음과 풍절음이 잘 차단되어 있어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굉장히 조용한 편이고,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저속에서는 전기차처럼 조용하게 움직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어 반자율 주행 기능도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은 이제 기본처럼 느껴질 정도로 자연스럽게 작동하고 실제 운전 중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가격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아직 정확한 트림별 가격이 모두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예상 가격대를 보면 수입 럭셔리 에스유브이 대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본 트림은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작하면서도 옵션을 추가해도 동일 급의 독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보다는 훨씬 부담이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국산차의 장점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보험료나 정비 비용을 생각하면 현실적인 선택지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정도면 굳이 수입 에스유브이를 살 필요가 있나 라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럭셔리 에스유브이는 디자인, 실내 고급감, 주행 성능, 가격 경쟁력까지 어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는 모델입니다. 기존 그랜저 팬들은 물론이고 수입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고민하던 소비자들까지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고급스러우면서도 가족과 함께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 차는 반드시 한 번은 직접 보고 타보고 결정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실제 출시 이후 도로 위에서 얼마나 자주 보이게 될지, 그리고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 모델입니다.